죽은 아빠가 준 번호로 전화했더니 다음날 더 큰 난관이 기다리는데
저는 지민이에요. 한지민이요.
전화기 너머로 무언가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.
지, 지민아? 살아, 살아 있었구나.
스물네 살 지민은 일주일 전 아버지를 잃었습니다. 장례 직후 새엄마는 차갑게 말했어요.
이젠 내 힘으로 살아. 오늘부터 이 집에서 나가.
유품을 정리하던 지민은 아버지 지갑에서 낡은 메모지를 발견했습니다. 전화번호 하나와 이름 서진, 그리고 옷장 깊숙한 곳에서 이십사 년 일기장을 찾았어요. 거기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. 재벌 회장 딸과의 사랑, 강제로 헤어진 순간 빼앗긴 아이.
친엄마는 널 버린 사람이야.
새엄마가 이십 년 동안 한 말은 거짓이었습니다. 엄마는 지민을 버린 게 아니었어요. 빼앗긴 거였습니다. 서진은 이십사 년 동안 딸을 찾아 헤맸습니다. 경찰서, 병원, 보육센터 모든 곳을 뒤졌지만 재벌가의 방해로 막혔어요. 매년 시월 이십이일 서진은 혼자 케이크를 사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불렀습니다.
지민아, 어디 있니? 엄마가 못 찾아서 미안해.
떨리는 손으로 지민이 전화를 걸었습니다.
여보세요? 저, 저는 지민이에요. 아버지는 한도준입니다.
지민아? 너 정말 지민이니?
엄마, 맞아요?
그래, 엄마다, 엄마다. 지민아.
이십사 년 만에 모녀의 목소리가 연결됐습니다. 하지만 재벌가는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.
한지민 양을 데려오시면 안 됩니다. 전산그룹 전체가 흔들립니다.
새엄마 애경은 돈을 받고 지민을 막으려 했어요.
지민아, 너 나가면 나는 끝이야.
서진은 회장실에서 선언했습니다.
이사직 내려놓겠습니다. 상속권도 포기하고요. 제 딸은 돈으로 사고 파는 상품이 아닙니다.
과연 이 모녀는 모든 것을 잃고도 함께할 수 있을까요? 이십사 년을 기다린 모녀의 완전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전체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